안녕하세요. 노노가죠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우편물이 두 개 와가지고 이거 후기 찍어볼게요. 먼저 첫 번째는 이거인데요. 미리 뜯어놨어요. 교환한 물품은 후아리 슬리브입니다. 이거 제가 왜 교환했냐면 이거 유리카 비공식 일러스트 그 슬리브 있잖아요. 그 이미지를 어렵게 찾아가지고 사이즈 프린트를 해가지고 프리파를 슬리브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쓰고 있거든요. 근데 한 장이 남는데 슬리브가 한 개가 없어가지고 이거를 교환했습니다. 다음 거는 이거. 이건 이길특급으로 반모인 언니한테 구매를 한 것입니다. 어이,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있고요. 총 두 개. 먼저 덤부터 보여드릴게요. 덤입니다. 이게 언니가 원래 하루 전 이길특급으로 금요일인 오늘 왔는데 목요일날 보내줬거든요. 원래 수요일날 보내야 하는데 갑자기 사고가 나가지고 언니가 아니고 어디 가는 길에 사고가 나서 못 보냈어요. 그래서 이 길로 보내줬어요. 소라 노멀 악세, 소라 노멀 상의. 이게 루나 별자리인가? 아무튼 모르겠고, 노멀 악세, 이거는 주리 신데렐라 프레인가? 그거예요. <clears throat> 언니가 그 뭐지? 아, 프레를 덤으로 준다고 했었거든요. 유리카 프레 준다고 했는데 그냥 제가 아무거나 달라고 했어요. 근데 주리 프레 줬네요. 구매한 겁니다. 유리카 인증서, 유리카 인증서. 진짜 예뻐요. 제 최애가 유리카인데 원래 노노였다가 바뀌었는데 프사랑 닉을 바꾸기 귀찮아서 그냥 놔두고 있어요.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거 한 3, 4만원? 이 인증서 하나에 그 정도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를 원래 3만원인데 언니가 제가 당장 구매하겠다고 했어요. 입금 바로 가능하다고. 그래서 27,000원? 네, 애눌 해달라고 해서 27,000원에 샀습니다. 진짜 싸게 산 거예요. 모르시겠지만. 이거는 제가 말했던 그 유리카 일기 프레 캠페인 악세입니다. 진짜 예뻐요. 메이드복 악세인 것 같아요. 뒤에는 이렇게 아이카츠 4기 슬리브가, 저 이거 4개 있는데.
다음에 유리카 스타아니스 상의 캠페인이고 이건 PJ 카드인데 제가 이거 검은 색깔 있잖아요. 이거 그래서 샀어요. 로리고딕 색깔 체인지 버전? 그 코트랑 부츠랑 악세 세트입니다. 그리고 요것들도 덤이에요. 구매한 거는 요 악세까지고 다시 덤을 소개하도록 하죠. 소라 노멀 악세, 소라 노멀 상의, 루나 별자리인가 머식인가 노멀 악세고 주리 상그리아 로사 신데렐라 아마 맞을 거예요. 그 프레랑 제가 좋아하는 <laughs> 유리카의 로리고딕 노멀, 어머, 노멀 카드 세트. 악세도 뭔가 프레 같아요. 뭔가가. 이거는 아마 카드 메이크? 아이엠스타 카드 메이커인가? 아이카츠 카드 메이커인가? PC 그거 있는데 그거 이렇게 좀 입체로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. 그거예요. 뭔가 이쁘다. 유리카 레어 하이 이건 PC 구미 카드 슈트입니다. 진짜 완전 푸짐해요. 덤이 졸졸졸. 허허. <clears throat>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해요. 바이바이.